의심은 믿음. 좀 말이 안 되죠. 의심이랑 믿음은 반대말인데, 그죠? 그래요. 좋은 관계는요, 꼭 좋은 일들로만 형성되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때로는 어려움과 갈등, 그런 것들이 오히려 더 단단하고 좋은 관계를 맺기도 하죠. 예전에 보면 친한 친구들끼리 많이 싸웁니다. 안 친한 친구들은 안 싸워요. 부딪힐 일이 없거든요. 더더군다나 요즘 친구들은 더 그렇고, 요즘 엠지들은 더 그렇고. 어, 저한테는 대학교 때 두 명의 친구가 있었어요. 두 명의 친구가 있었는데 어, 둘 다 성이 같고 같은 남바였기 때문에 같이 친했어요. 저까지 이렇게 셋이서 친했는데, 음, 한 명은 서로 불평불만을 힘껏 하는 친구예요. 어, 거침없이 서로 욕을 하며 너 이 새끼야 하면서 욕을 하면서 서로 그럼 돼 안 돼? 그러면서 내가 뭐 어쩌라고 막 이러면서 서로 싸워요. 어. 그리고 다른 한 명의 또 그 친구는 A라는 친구와는 싸웠다면 B라는 친구는 어, 그저 참습니다. 어 그래. 아니야. 그럴 수 있지 뭐. 예. 제가 지금 누구와 만나고 있을까요? 예, 싸우던 친구와 만나고 있습니다. 어, 그 B라는 친구는 나중에 졸업하고 나서 계속 연락을 이어왔는데 어느 날 그러더라고요. 어, 우리 셋이서 이렇게 만났는데 내 친구들이 그렇게 많은데 그 많은 친구들 중에 이 나이 먹고 서로 욕하면서 있는 친구는 너네밖에 없어. 그러면서 그 뒤로 연락을 끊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친구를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그냥 스쳐갔던 작은 애완동물이었다라고 생각하고 끝내 말았어요. 아. 참 재밌죠? 그게 무슨 말이에요? 싸우고 나면 오히려 관계가 돈독해지고, 그죠? 싸워도 안전한 관계가 형성이 된 겁니다. 얘는 이렇게 해도 믿어줘, 나를. 이런 상황에서도 나를 이해할 수 있어. 연인 관계도 마찬가지죠. 한쪽만 참으면 결국에 터지고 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어. 부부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한쪽만 이해해주고 한쪽만 참으면 안 되고 서로 싸우면서 밑장을 봐야 돼요. 저 끝에를. 이건 제 지론입니다. 어, 저희는 밑장을 봤어요. 네. 저 밑을 보고 나니까 더 밑이 없으니까 다행이다. 아, 저기까지 가면은 터지는구나. 이걸 알게 되니까 서로 안 건들게 되더라고요. 어, 좋, 좋아요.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기도와 응답, 축복을 통해서 믿음이 생기기도 하지만 어려움과 고난 그리고 힘든 상황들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더욱 깊어지기도 합니다. 근데 좋은 믿음이라는 건요, 무조건 맹신하는 게 아닙니다. 덮어놓고 아멘. 제가 진짜 싫어했던 게 그거였어요. 아멘입니까? <laughs> 아멘입니까? 아멘입니까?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는데 아멘입니까? 그러면 아멘 해야 돼. 그런 것들 있잖아요. 특히 옛날 부흥사들 보면은 그죠? 아멘 안 하면 거의 죽여요, 사람을. 얼마나 이놈의 교회는 교육을 안 받았네 어쩌네 그러면서부터 시작해갖고 응? 덮어놓고 아멘 하는 게 꼭 좋은 거는 아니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오히려 믿음은 의심을 통해서 더 단단해지기도 한다는 겁니다. 무조건 믿는 맹신보다 정직한 의심이 더 좋은 믿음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하나님은요, 우리의 그 어떠한 의심도 감당하실 수 있는 분이시니까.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어떠한 의심도 다 풀어주실 수 있는 분이니까. 오늘 본문에서 이 의심하고 있는 도마를 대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 우리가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요, 일찍부터 도마를 포함한 모든 제자들한테 항상 이 말씀을 하셨죠. 뭐라고요? 내가 죽을 거야. 그리고 다시 살아날 거야. 마가복음 팔 장 삼십일 절 말씀을 보면요, 이렇게 나오죠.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어요. 인자가 온 것은 나의 목숨을 많은 사람을 위해서 대속물로 주기 위해서 내가 왔다 하면서 예수님이 늘 가르쳐 주셨거든요. 근데 제자들이 믿지를 못했다가 맞을까요? 않았다가 맞을까요? 듣고도 모른 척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거 있잖아. 아, 예수님 또 괜히 저러신다. 또 긴장하라고 저. 참. 에휴, 안 그럴 거면서. 응? 스스로 자신들을 위로하면서 그 말씀이 이루어지지 않기를 기대했을지도 모릅니다. 이제 비로소 말씀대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죠. 부활하셔서 다른 제자들에게 보이셨는데 그 자리에 없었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구죠? 도마. 그죠? 그러면서 도마가 뭐라 그래요? 내 두 눈으로 내 손으로 만져보지 않고는 내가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거 못 믿겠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같으면, 여러분 예수님 같으면 어떨 것 같아요? 이놈의 새끼 이거 하면서 어? 다 봤잖아. 네 친구들 다 봤는데 그것도 못 믿어? 하면서 화가 나지 않을까요? 어? 근데 예수님은 도마에게 나타나셔서 화를 내거나 혼을 내지 않으셨죠. 오히려 도마에게 나타나셔서 그 의심을 풀어주시고 확인을 시켜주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의심하고 있었던 그 도마에게 오히려 믿음을 주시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음이 있는 자가, 보지 않고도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되라 라고 말씀을 해주시죠. 여러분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덮어놓고 믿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면 믿는 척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믿음은요, 맹신해서 자라는 게 아니에요. 그냥 무조건 믿는다고 자라나는 게 아니고 정직한 의심이 우리의 믿음이 자라날 수 있는 생장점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예수님은 반드시 우리의 의심에 신실하게 응답하실 분이기 때문에. 자, 생각해 봅시다. 일 더하기 일은 뭐예요? 순간 움찔하면서 귀요미 했지 또. 그죠? 하지 마요, 그런 거. 어. 이 곱하기 이는요? 사죠. 자, 우리가 이거를 어떻게 알죠? 최초에는 우리가 순수하게 무식하게 외운 적도 있어요. 그죠? 일 더하기 일이라 그러면 다 자동으로 그냥 이게 조건반사처럼 이 이렇게 나오고 이, 이는 그럼 사 이렇게 나오듯이. 그죠? 그렇게 시작을 해요. 아, 주님. 아, 뒤에서 자꾸 이상한 거 해서 힘들어요. 주님. 화내지 않게 도와주세요. <laughs> 근데 일 더하기 일이 하나, 둘. 이 곱하기 이가 사가 되는 이거를 확실하게 아는 것. 덮어놓고 외워놓는 것과 확실하게 내가 눈으로 보고 알고 어떻게 되는지 확인을 하는 것과 어떤 게 확실하게 아는 걸까요? 여러분, 지구는 돌고 있습니까? 어떻게 돌고 있어요? 이렇게요. <laughs> 어. 어, 되게, 어, 되게 신선한 거를 봤어요. 영상을 하나. 어, 뭐냐면은 우리가 태양계가 이렇게 있잖아요. 태양계가 이렇게 태양이 가운데 서 있고, 그죠? 태양이 혼자서 가운데서 이렇게 돌고 있고, 그 다음에 수금지화 목토 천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천천히 돌고 있는 걸 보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태양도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돌면서 가고 있더라고요. 와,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음.
지구는 돌고 있어요. 자, 여러분, 우리는 지금 뭘 마시고 있죠? 예, 공기. 그 가운데 산소라는 거를 마시고 있죠. 그죠? 어. 우리가 살고 있으니까 있다는 건 알아요. 근데 어떻게 믿어요? 이 모든 게 다 의심하고 고민하고 확인해내는 과정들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바라볼 수 있게 되고 그것을 측정할 수 있게 되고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게 됐기 때문에 믿는 거 아닙니까? 그런 과정이 없이 믿게 됩니까? 아니요. 과정이 있어야 된다. 우리의 믿음은요, 로마서 말씀을 봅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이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믿음은 <clears throat> 우리의 믿음이 어디에서 난다고요? 들음에서. 그 들음은 그리스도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음이고, 결국 이 예수의 말씀을 들음으로 우리의 믿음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죠? 이 말씀을 듣고, 오늘 오전 말씀을 갖다 붙이면 어떻게 될까요? 말씀 듣고 순종해야겠죠. 같은 맥락으로 보시면 돼요. 이 말씀을 듣고, 우리가 이 말씀을 사모하고 듣고 읽고 묵상하고 상고하면서 내 삶 가운데 찾아가, 찾아오는 이 여러 가지 문제들을 이 말씀 앞에 가져다 대는 거예요. 그리고 왜 이럴까? 왜 이렇다고 했는데 왜 안 되는 걸까? 왜 이렇게 안 된다고 했는데 왜 그냥 이렇게 되어지고 있는 걸까? 의심하고 고민하고 스스로 생각하고 거기서 끝내지 말고 믿음을 주신다는 그 말씀을 찾아보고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하나하나 하나 내 삶 가운데 다가오는 그 사건들을 확인해 나가는 과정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해가 안 되면요, 이해가 될 때까지 물어봐야죠. 하나님이 분명하고 선명하게 알려주실 때도 있지만 아직 때가 아니라면 안 알려주실 수도 있는 거예요. 확실한 하나는, 하나님은, 예수님은 이 우리의 의심을 통해서, 우리의 이 확인하는 작업들을 통해서 우리를 더욱더 성장시키시고 깨닫게 하실 거라는 거예요. 이 깨닫게 하시는 은혜가 더해지고 나면요, 우리의 믿음이 더 단단해지는 거예요. 비가 온 뒤에 땅이 굳어진다는 것처럼 우리의 의심과 불신으로 질척질척해진 우리의 믿음이 예수님의 말씀과 하나님이 주시는 그 감동으로 인해서 더 단단하고 더 굳세게 세워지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힘드시죠? 제가 영화 얘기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혹시 더 라이트라는 영화 아십니까? 안소니 호킨스가 어, 주연을 했던 영화인데 어, 라이트 이, 이게 아니라 어, 알다 알다 알다. 어떤 내용이냐면요, 천주교 구마사제라는 걸 아시죠? 어, 우리나라에서 검은 사제들의 원래 원작이에요. 검은 사제들이라는 그 영화가 이 더 라이트라는 영화를 그 뭐라 그러죠? 오마주한 거죠. 네, 오마주한 영화였어요. 엑소시스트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간단한 줄거리가 그렇습니다. 외국은 가업이라는 게 있어요. 가업. 어, 가업이라는 게 있어서 그 가업에 해당하는 일들만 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 주인공의 가업은 장의사 아니면 신부, 요 두 가지밖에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주인공 어릴 적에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에 세상에 더 이상 신은 없다, 하나님은 없다, 하나님이 있으면 내 어머니를 데려갈 수 없지 하면서 살았는데 막상 직업을 선택하려고 보니까 장의사보단 신부가 난 거죠. 그래서 그냥 신학교에서 공부를 합니다. 장의사 집안에서 자란 이 주인공이 <clears throat> 사 학년이 돼서 졸업을 하기 전에 나가 있는데 어, 학교 앞에서 교통사고가 나서 크게 다쳐서 피 흘리면서 죽어가고 있는 여인에게 축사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사 학년, 신학과, 신학교 사 학년이었기 때문에 신부 복장을 입고 있었기 때문에 어, 자기 죽기 전에 축사해 주세요 이랬더니 그걸 해주는 걸 보고 교수님이 어 얘는 굉장히 담이 세구나 해서 학자금을 빌미로 바티칸에서 주최하는 이 구마사제 커리큘럼에 집어넣어 버립니다. 어. 근데 주인공은요, 하나님이 없다라고 믿고 있는 신학생이에요. 그래서 이 구마 작업이라는 것이 악마와 하나님과 신과 인간의 어? 악신과 인간의 싸움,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 영적인 싸움이 아니라 뭐로 생각하겠어요? 정신적인 문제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정신의학에서 문제를 찾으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다가 이 레전드 구마 사제 안소니 호킨스를 만나죠. 예. 퇴마 수업을 막 받아요. 그러면서 막 마음속에 의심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의심이 생기고 의심이 생기고 최종적으로 자신이 이 안소니 호킨스를 구마 의식을 해줘야 되는 상황까지 벌어져요. 안 하면 이제 안소니 호킨스가 죽게 돼요. 어. 근데 이 상황에서 귀신이 주인공을 놀립니다. 너네 신도 믿지 않는 게 무슨 네가 구마 의식을 행한다 그러냐 하면서 막 껄껄대면서 웃고 괴롭히기 시작해요. 극한 상황에 놓인 주인공이 이 상황을 인정합니다.
악마가 진짜 있네. 귀신이란 놈이 진짜 있네. 그럼 하나님도 있겠네. 하면서 믿음이 갑자기 생겨버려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그리고 이 의식을 마치게 됩니다. 그리고 구마사제로 활동을 하죠. 이 이야기가 픽션이 아니라 논픽션이에요. 중요한 건. 실제로 웹서핑 결과 이십일 년까지 시카고 근처에서 활동을 하는 구마사제의 구마사제가 된 과정을 실제로 겪었던 자신의 이야기를 쓴 영화라고 합니다. 뭐 물론 우리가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뭐 신앙도 없고 믿음도 없던 그가 뭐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뭐 천주교적인 시각으로 해석을 했지만 어쨌거나 믿음이 없던 그가 계속적으로 의심하고 고민하는 순간 그에게 시험이 다가오고 그 시험을 통해서 결국 하나님을 인정하게 되는 일련의 과정들이 어, 저한테는 참 크게 다가왔었습니다. 나중에 꼭 한번 보세요. 어, 신앙에 좋은 어, 경각심이 일어날 수 있는 좋은 어, 영화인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요, 확증해 나가는 과정이에요. 확증. 아침에 말씀 들은 것처럼. 이미 우리에게 주신 믿음은요, 너무나도 완전하고 너무나도 완벽하고 흠잡을 수 없는 믿음입니다. 하지만 이 믿음을 우리가 확인해 나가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확인해 나가는 과정이. 마태복음 십사 장을 봅니다. 띄워주세요. 마태복음 십사 장에 보면요, 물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보고 베드로가 말을 하죠. 주여, 나를 물 위로 오라고 명하십시오. 그리고 베드로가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믿고 물 위를 걸어갑니다. 하지만 바람과 풍랑을 본 다음에 어떻게 되죠? 물에 빠지게 되죠. 그리고 예수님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자 예수님이 바로 붙잡아서 그를 꺼내주시고 말씀하십니다. 뭐라고요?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우리가 보편적으로 생각해보면 이 상황 가운데에서 예수님이 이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라는 이 말씀을 보통 뭘로 생각하죠? 어떤 톤으로 얘기했을까요? 책망. 그쵸? 믿음이 작은 자여, 어? 어찌하여 의심하였느냐?
물 위를 걸어오면서도 나를 못 믿냐? 하면서 이제 혼나는 그죠. 이렇게 항상 우리가 생각을 하고 많이 설교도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어쩌면 이 예수님의 말씀이 꼭 책망은 아니지 않았을까라고도 생각을 해봅니다. 베드로는요, 예수님을 보고 믿음으로 나갔습니다. 하지만 또 의심했죠. 의심의 대가로 물에 빠졌지만 그가 물에 빠지고서 한 행동은 뭐예요? 또다시 예수님을 찾고 붙잡은 겁니다. 그리고 그 붙잡음에 예수님은 응해 주셨죠. 그 응해 주신 예수님이 이 의심하면서 혼내시는 게 아니라 왜 의심했어? 왜, 왜 무서워했어? 어? 내가 여기 있, 있는데, 내가 너랑 항상 같이 있을 건데 뭐가 무서워서, 뭐가 안타까움에. 그러면서 물에 빠져서 죽을 뻔한 베드로를 토닥거려 주면서 안심시켜 주시지 않으셨을까요? 그리고 베드로는 그 예수님이 나를 건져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또 한 번 경험을 통해서 믿음이 자라나게 됐을 거라는 겁니다. 오늘 도마의 이야기도 마찬가지죠. 다른 사람이 믿으니까 나도 믿는다. 다른 이들이 봤으니까 나도 믿겠다. 우리 엄마가, 우리 아빠가, 내 친구가, 내 자녀가, 그런 다른 이들이 예수님의 이야기는 우리한테 동기부여는 될 수 있지만 결국 우리 믿음은 우리 스스로가 의심하고 의심한 채로 그냥 꼬리에 꼬리를 무는 꼬꼬무로 이야기로 그냥 쭉 끝내는 게 아니라 그 의심을 해결하기 위해 행하는 데에서 믿음이 시작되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거기에 함께 있었던 그 제자들 역시 처음에 어땠는지 아십니까? 여인들이 소식을 가지고 왔을 때 믿었을까요? 베드로가 같이 가서 빈 무덤 봤다니까요. 아, 망했다. <laughs> 예수님 시체가 없다. 어떡하냐? 누가 훔쳤을까? 누가 훼손한 건 아닐까? 전전긍긍하고 있었을 거라는 거죠. 그때 마리아와 여인들이 와서 이야기를 했을 때 제자들이 어떤 마음을 가졌을까요? 저것들이 드디어 미쳤구나. 마리아는 예수님 만나고 왔는데. 하지만 결국 제자들이 확증이 언제냐면 오늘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에 나옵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뭘 보고 제자들이 주를 기뻐한대요?
예수님 손가락과 옆구리 보고 그제서야 제자들이 기뻐한 거예요. 아, 예수님 맞구나. 그제서야 안 거라니까요. 도마만 그랬던 게 아닙니다. 다만 예수님은 한 번 더 그냥 덤덤히 나오셔서 확인시켜 주신 것 뿐이에요. 그래, 나다. 내가 살아났다. 내가 여기 있고 너희랑 함께 할 거야. 내가 말한 대로 나는 다시 살아났어. 그런데도 예수님이 왜 굳이 보지 말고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되다라고 얘기하셨을까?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걸 수도 있겠지만 진짜 단순하게 생각해보면 승천하신 다음에 재림하실 때까지는 더 이상 이렇게 나타나실 일이 없잖아요. 얘네들은 보니까 믿겠지만 보지 않고 이제 나는 이제 더 이상 이렇게 너네들한테 안 보여줄 거니까 보지 않고 믿어라 너희들. 이렇게 하는 건 어떨까? 이렇게 생각해 보는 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삼십 절 삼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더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다른 표적들도 많이 하셨지만 굳이 이 도마의 이야기가 이 이십 장에 예수님의 부활한 이후에 첫 번째 모습들, 제자들에게 나타난 이 모습들을 이십 장에 정리하듯이 집어넣은 이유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으라. 그리고 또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으라. 이 이유뿐이랍니다. 뭐 하라고요? 믿으라고. 믿으라고. 그 믿음을 가지고 뭘 얻으라고요? 생명을 얻으라고. 생명이 있으면 자라나야지. 예수님이 우리에게 생명이 있는 믿음을 주시기 위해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겁니다. 결국 의심이 믿음이라는 이 공식은요, 한 걸음 내디딤으로 믿음이 자라고 확증되듯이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 하나님이 창조주이심, 성령님이 함께하심, 이런 진리를 의심하라는 게 아니에요. 그거 의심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거는. 그건 진리잖아요. 진리를 의심하라는 게 아니고 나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일련의 사고와 사건들, 예수님의 시각으로 그것들을 바라보고 의심하고 확인되어지는 과정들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과 나의 곁에서 도와주시는 그 성령님, 그리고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나에게 믿음의 증거가 되어주시고 나의 부활의 소망이 되어주시는 그 예수님을 깨닫고 알고 만나게 됨으로 우리의 믿음이 자라나고 확증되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말이 어렵죠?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오늘 아침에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의심해서 체험해봐라 이거예요. 체험해서 확증돼서 경험적인 나의 믿음으로 만들어 가라는 겁니다. 똑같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되게, 되게 힘들어요. 음. 앞에서 목사님이 설명을 다 오전에 다 해주셨기 때문에 제 이야기가 너무 이렇게 후, 이렇게 흩날리는 이렇게 눈처럼 이렇게 들리는 것 같아서 너무 힘들어요. 하지만 하나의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엑서사이즈라 그럴까요? 그러면 의심해 보라고요. 나의 삶 가운데 모든 것들을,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것들을 의심하고 확증해 나가는 과정 가운데 우리의 믿음이 성장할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일련의 일들을 의심하십시오. 정말로 예수님이 허락하신 일인지, 아니면 내가 원하는 대로 이끌어가는 나의 일인지, 이 고난이, 이 고통이 나의 문제인지, 아니면 예수님이 허락하신 나의 성장을 위한 하나의 이벤트인지 말씀을 통해서 확인을 하고 기도를 통해서 다시 한번 되묻고 우리의 믿음의 행함을 통해서 확증해 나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 일련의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완전한 믿음이 매일매일 확인되어지고 확신되어지고 더 단단해져가는 우리의 삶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